최서영 인턴 기자 입력 2017년 10월 17일 2011 조회 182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MBC 1일 드라마 돌아온 복 단 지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돌아온 복단지에서 송선미와 이혜숙이 최범호의 도움으로 회사의 위기를 막았다. 17일 오후 방송된 MBC 1일 드라마 돌아온 복 단 지 극본 마주희 연출 권성창 현솔립에서는 AG 회사 외의 인수 합병이 취소된 주신회사의 모습이 그려졌다. 앞서 방송에서는 복 단 지 강성연 분화 한정욱 고세원 분의 주도로 주신회사가 AG로 인수 합병될 위기에 처했었다. 이에 은혜숙 이혜숙 분은 선우진 최범호 분에게 도움을 요청해 투자금을 부탁하고 인수합병을 막아주길 요청했다. 선우진은 때맞춰 귀국했고 은혜숙과 박서진 송선미 분을 찾아가 그들을 도왔다. 하지만 재계에서 갑작스럽게 거금을 들고 등장한 선우진의 정체에 대해 밝혀진 것이 없어 복단지는 그를 의심했다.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 뉴스 더보기.